시작은 이 아이디어를 떠올린 거는 이천십삼 년으로 좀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진짜 작은 아이디어였어요. 가능할까 싶을 정도로 저의 정말 작은 아이디어였는데 그게 고스란히 남겨져 있는 기록이 있어서 이번 웨비나를 준비하면서 가져와 봤어요. 이 부분인데 제가 생각을 블로그에 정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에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당시에 제가 타지에서 인턴을 좀 하고 있었어요. 되게 인풋이 많은 도시였는데 그 도시에서 이제 경험했던 것들을 가득 채워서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게 어떤 종이 형태의 매거진으로 표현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그때는 이제 아침이라는 이름도 떠올리지 못했었고 보면 이제 breakfast 매거진 뭐 이런 컨셉. 근데 뭐 아침에 대해서는 얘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 도시에 있으면서 내가 미션이 하나 생겼다, 막 신난다. 이건 <laughs> 정말 제 일기 같은 블로그라서 좀 보여드리기 부끄러운데 아무튼 그 정도로 이렇게 작은 아이디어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대로 편집하지 않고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거진이 나오기까지는 이 년이 <laughs> 걸렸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이제 저희 친언니한테 아, 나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이제 전 생각을 분리를 못하는 편이어서 <laughs> 깊게 빠지면 계속 얘기를 해요. 이 사람 붙들고 얘기하고 뭐 저 사람 붙들고 얘기를 하다가 아 그래 한 번 정도면 도와는 줄게 라고 해서 이 년 뒤 이렇게 처음으로 그 아침 인스타그램에 사진 한 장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첫 호의 커버를 찍는 현장이었고요. 이제 편집을 거치고 매거진 나오는데 처음에는 아, 심지어 아침 매거진도 아니었어요. 이래 제가 막 breakfast 매거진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방향으로 디자인을 하다가 아, 이 좀 뭔가 아쉬운 거예요. 이 단어가 포용할 수 있는 것이 좀 너무 적은 것 같고 해서 아, 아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아침, 아침 이렇게 얘기하다가 <laughs> 아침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얼떨결에 네, 정해진 이름이었습니다. 이제 다들 이름을 어떻게 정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때마다 대답드리기가 좀 부끄러울 정도로 되게 단순하게 좀 정했던 네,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이제 팀이죠. 팀이 모여서 촬영도 하고 처음으로 인쇄소에 가서 이제 감리도 보고 실제로 이게 일 호의 인쇄 장면인데 되게 감격스러웠죠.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걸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저 혼자 했으면 절대 못했을 텐데 비주얼을 만들어주시는 분들과 이렇게 멋지게 편집 디자인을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매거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매거진을 만들고 이제 판매는 블로그를 통해서 처음에는 시작을 했어요.
아까 그 제 생각을 적어놨던 그 블로그에 그때 제가 이제 적어놨던 글귀에 보면 가장 사적인 것이 가장 멀리 갈 수 있다는 믿음으로라는 말을 하나 써놨는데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내 사적인 생각들 좀 보여주기 부끄러울 수도 있고 한데 결국에는 그런 작고 사소한 것들에 공감하실 분들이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흔적을 또 남겨놨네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처음으로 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께서 아침을 주문하셔서 사진을 한 장 딱 올렸는데 아름다움 이렇게 같이 적어주셨어요. 저는 이 말을 보고 약간 소름이 돋았죠. 나의 시선에서 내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되게 사적인 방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게 누군가에게도 아름다움이라고 생각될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경험하게 되면서 아침의 가능성을 조금 더 크게 생각해도 되겠다라는 걸 느끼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그 마음을 담아서 이제 아침 일 호에 소개했던 시리얼을 막 공수해서 뭐 작은 이벤트도 열고 소분해서 선물도 드리고 이런 것도 했었어요. 정말 좋아서 했어요. 이걸 뭐 어떻게 돈을 벌고 뭐 이런 거는 생각도 안 했고 실제로 제가 이걸 만들려고 백만 원을 모아서 시작을 했거든요. 아, 이건 내가 안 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대라고 해서 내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또 백만 원을 이제 쓰고 했는데 그게 이제 점점 점점 많은 기회들을 불러오게 될 줄은 몰랐죠. 당시에는 이런 전시도 열게 되고 여기는 뮤제드 스컬프라고 컬프에서 운영하는 여성 라인 편집숍에서 이렇게 제가 모아왔던 그런 시리얼 박스들과 사진을 가지고 와서 전시도 하고 그리고 퀸마마 마켓에 있었던 파크라는 서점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전시도 하고 그래서 가장 최근에는 강릉에 있는 교동주택에서 뭐 사진전도 하고 이런 다양한 기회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영문판을 만들고 있는데 그래서 이 영문판을 가지고 어, 해외 북페어에 갈 수 있는 기회도 좀 생겼어요. 그래서 도쿄 북페어에 한 이 회 정도 참여를 했는데요. 되게 벅찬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블로그에서만 판매를 하던 이 매거진을 누군가가 손에 들고 이제 보고 있는 장면을 목격한다는 게 되게 다른 차원의 경험이더라고요. 특히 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좀 사연이 있는데 저희 부스에 어떤 그 한국 분이 찾아오시더니 막 너무 반갑게 지갑에서 이, 이 저희가 판매하던 코스터인데 이걸 꺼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이게 왜 여기서 나오지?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이걸 항상 가지고 다니시면서 뭐 바에 가거나 커피에 갈 때 이제 아침 코스터를 받쳐놓고 음료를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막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싶었어요. 아, 이건 난 진짜 취미로 생각을 하면서 했을 뿐인데 뭐 어떤 누군가한테는 이게 늘 가지고 다니는 그런 뭔가 애장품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국경을 초월해서 이제 반응을 이제 보게 되니까 정말 신이 났죠. 그런 와중에 되게 좀 피크였던 것은, 여러분 여기가 혹시 어딘지 아시는 분이 있을까요? 이 사진을 보면 좀 힌트가 될지 안 될지 <laughs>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제 그 도쿄 다이칸야마 티사이트에 있는 서점 츠타야인데요. 제가 츠타야 서점을 되게 좋아해서 갈 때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몰래 몰래 아침을 <laughs> 이렇게 놓고 사진을 찍고 이렇게 놓고 오고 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그냥 이제 누구라도 좀 더 봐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막 했었는데, 그 도쿄 북페어에서 그 해외 매거진을 바잉하시는 분이 저희 부스에 오셔서 바잉을 해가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 동안 아침은 어떻게 판매가 되고 있었냐라고 하면 어, 굉장히 뒤떨어진 구시대적인 <laughs> 방식으로 블로그로 이렇게 구글 독스를 만들어서 주문을 받았었거든요. 너무너무 소비자를 고려하지 않은 주문을 하면서 죄송했죠. 어려웠을 거예요. 막 주문서 수정도 하기 어려우셨을 거고, 제대로 된 씨에스 창구도 없었을 거고, 아, 이런 불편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저 또한 이거를 사이드 프로젝트로 병행하는데 좋지 않은 시스템이었어요. 저도 회사 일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고 그 밖에 시간을 내서 이제 이거를 만들고 있었는데 답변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이제 적당히 처리할 수 있는 플랫폼이 아니었던 거죠. 그때부터 아, 뭔가 제대로 된 사이트가 하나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만들지가 저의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 팀에는 일단 개발자는 당연히 없고, 그리고 이제 시간을 뭐 많이 투여해서 막 홈페이지를 만드는데 집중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을 가진 분들도 없었어요. 다 사이드 프로젝트로 운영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아, 이걸 도대체 누구랑 어떻게 <laughs> 만들어 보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제가 일하던 회사가 아이티 회사였는데 거기에 이제 새로운 그런 프로덕트가 나오면은 막 달려들어서 써보고 막 테스트 해보는 이렇게 개발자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거 쓰면 된다, 막 저런 거 쓰면 된다, 막 사공이 <laughs> 너무 많을 정도로 아이디어를 많이 주셔서 막 테스트를 하는데 적당히 정말 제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좀 현지에서 우리나라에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뭔가 홈페이지 제작 툴이 딱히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뭐 해외에서 제공하는 것들은 있지만 뭐 결제가 어떻게 하면 너무 복잡해지고, 뭐 디자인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하는 과정 중에 이제 동료 한 분께서 아임웹이라는 게 있다, 요걸 한번 써보시면 어떻겠냐라고 하셔서 바로 찾아봤죠. 아, 여기구나라는 <laughs> 거를 이제 아는 순간 조금씩 속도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홈페이지를 이런 구성으로 만들려고 그림을 그렸었어요. 그래서 메인 페이지는 이런 식으로 하고 뭐 갤러리랑 뭐 블로그 같은 것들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걸 작업하는데도 제가 아무래도 회사를 같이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주말이나 퇴근했을 때 시간 짬짬이 내서 어, 한 오 개월 정도 걸려서 만들었는데, 막 개발이랑 뭐 이런저런 것까지 했다면 그 후에 뭐 어떤 기능이 작게만 안 되더라도 들였을 여러 가지 그런 유지하고 보수하는 시간들을 굉장히 단축해서 어, 홈페이지가 이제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에 처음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페이지를 같이 보시면 이게 이제 메인 페이지고, 저는 이렇게 멋지게 크게 사진을 훅 넘기는 걸 하고 싶었는데 아임웹의 그 디자인 모드 수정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사진만 끌어 넣으면 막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쁘게 했던 기억이 나고, 여기가 대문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고, 뭐 이렇게 이미지가 바뀐다거나 뭐 인스타그램을 끌어온다거나 저희가 구현하고 싶었던 거의 모든 것들이 정말 검은 화면에 코드를 치지 않고도 <laughs> 가능하다는 게 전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가 나오니까 당연히 막 이제 만들어, 만들고 싶었는데 못 만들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되게 적극적으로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다양한 굿즈들도 만들어서 올려보기도 하고, 블로그를 운영할 때는 옵션을 넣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제공하는 그런 옵션 기능을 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뭔가 고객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툴을 이제 제대로 마련을 하게 됩니다.